아니, 이전에 이십삼, 최신 이십 킬로미터나 안 좋은 거예요 이게?
이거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아. 다들 아저씨 차라 그래. 간혹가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현대기아도 하이브리드 괜찮은데 왜 일본 차를 샀냐.
And who cares if you might mess it up? You're stronger than the others think. And go ahead and shine, darling.
안녕하세요, 이보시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미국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죠. 중형 세단 도요타 캠리 이십이 년식 엘 이 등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차주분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이것저것 방송일 열심히 하고 있는 프리랜서 허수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 굉장히 미인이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실물이 더 미인이십니다. 자, 우선 전체적인 느낌이 보면 그 렉서스 이에스를 보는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그 전체적인 뭐 서스펜션이나 이런 베이스 자체는 똑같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렉서스가 이제 도요타 프리미엄 라인이다 보니까 그냥 그 이름 때문에 한 이천만 원 정도 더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이제 세 가지 등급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아래에 있는 하위 트림이거든요.
엘 이 등급.
엘 이 등급이에요. 차이점이 얘는 지금 통으로 들어가 있죠, 램프가.
어, 그러네요. 벌브 타입이네요.
맞아요. 근데 요거 말고 이 윗단계부터는 이렇게 삼 줄로 들어가요.
네. 아,
세 개로 나뉘어져 있는 거는 이거보다 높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범퍼 모양이나 이런 것도 살짝 다르다 하더라고요.
제가 이십이 년식이잖아요.
네.
이 크롬이 빠져있는 캠리들도 되게 많이 보여요.
네.
그거는 이천이십이 년보다 그 전에 나온 캠리들, 디귿자로 들어가 있는 게 이천이십이 년도 그때부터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어. 그리고 범퍼 라인 같은 경우도 엑스엑스이랑 살짝 여기도 다르더라고요. 뭐 전체적인 느낌은 깔끔하면서 단아하면서 그, 예, 그런 느낌입니다.
무난하죠? 네.
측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휠이 십칠 인치가 들어가 있는데 괜찮네요.
사실 얘가 좀 그 구리긴 해요. 근데 <laughs> 이제 그거 알죠? 인치 작으면 연비 잘 나옵니다.
어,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그거 하나 믿고 샀고, 사실은 그때 돈이 없기도 했어요.
연비 잘 나오죠.
여기서 오백만 원만 추가하면 한 단계 더 위에 살 수 있었는데 그때 돈이 없었다.
어, 네. 하, 그때 당시에 좀 어렸잖아요, 더.
어려웠어요.
예.
네.
근데 이 차 타는 거 굉장히 능력자입니다.
누가 그러지? <laughs> 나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laughs> 미쉐린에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이게 기본이에요.
아,
너무 좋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또 렉서스 에스유브이가 있는데 그게 이거보다 한 이천만 원 후반 정도 더 비싸거든요.
예.
근데 승차감은 이게 더 좋아요.
잠깐만요. 부자시네. 렉서스도 있다고요?
아니에요. 이거 타고 너무 좋아서
두 개 합치면 거의 외제차 더 좋은 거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일본 차를 좋아합니다.
<laughs> 똥.
<laughs> 애국가네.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애국가가. 네.
<laughs> 근데 진짜 튼튼하고 좋습니다.
맞아요.
사 점 팔 미터네요. 전장이 상당히 깁니다.
좀 길어요.
측면 캐릭터 라인도 이쁘고요. 그 당시에 실버 색상 마음에 드셔서 그러신 거죠?
이 차를 운전하는 사람이 여자인지 남자인지 몰랐으면 좋겠어서 그래서 일부러 실버 색깔을 선택한 게 커요.
후면단 보면요, 엑스에스이는 여기가 살짝 이렇게 스포티하게 이렇게 좀 떨어져 있는데 요거는 가장 기본 모델이라서 진짜 벌브 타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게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려요.
맞아요. 별로 못생겼어요.
이렇게 쭉 들어가 있는 게 약간 못생겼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울고 있는 것 같다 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밤에 이제 야간등 들어오면 오잉?
네. 네. 맞아.
오잉? 오잉?
아, <laughs> 네, 이건 어떻게 들어오는데요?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얘는 위에만 들어와요. 여기까지만 들어와요. 그리고 아래쪽은 그냥 브레이크 등 정도다.
아,
그래서 여기만 들어와가지고 약간 그거 밤에 보면은 옛날 케이 파이브랑 약간 비스무리한 느낌 나기도 하고 이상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응.
왜냐면 여기가 많이 남는데 여기만 빨갛게 불이 들어오니까 좀 못생겨 보이긴 해요.
아, 크기에 비해서 얇다 보니까 좀 뭔가 옹졸해 보인다.
어, 맞아요. 옹졸해 보여요.
아, 그리고 이게 또 하이브리드인데 이런 머플러 팁이 있는 게 저는 어, 괜찮다 생각합니다. 요즘 시국에 이런 게 없어지거든요.
그냥 뭐. 그죠, 그죠. 그냥 달린 거죠, 뭐.
귀엽습니다. 엑스에스이는 이게 두 발이 들어갑니다.
맞아요.
트렁크 사이즈가 오백이십사 리터래요. 혼다 어코드가 사백칠십삼 리터인데 네.
맞아요. 그거보다 커요. 실제로 짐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트렁크에 지금 또 트렁크가 또 들어가 있어요. 여기 캐리어가.
맞아요. 네. 빵빵한 옥지야.
<laughs> 어, 요것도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네요.
맞아요. 여기 공간이 아래쪽까지 더 있어가지고. 근데 사실 이게 그 뒷좌석을 폴딩하면 골프백 이렇게 세로로 넣잖아요?
네. 네.
그럼 네 개까지도 들어갑니다.
네. 아, 진짜요?
네, 네.
저 요런 버튼이 폴딩 버튼이군요.
네, 얘를 당겨야 안에서 그 뭐야.
아, 당겨야 밀어지는구나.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운전좌석이랑 뒷좌석 탈 건데, 자, 이거는 혹시 그 위에 등급부터 전동 트렁크 안 들어가 있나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laughs> 깡통이라서.
나만 수동이야. 내부 공간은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얘를 당겨가지고 운행하는데,
네, 일반 시트 포지션 맞춘 거죠. 딱 그렇게.
그죠? 일반.
그쵸? 일반 사람들.
일반적으로 했을 때.
그 요 상태로 바로 뒷좌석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뒤에 넓은데요, 소희님?
넓어요, 이거. 제가 운전할 때로 앞에 바짝 당기잖아요? 이러면 훨씬 넓어져요.
리무진인데요? 아, 이러면 엄청 좋은데요?
네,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죠. 오, 넓다.
대박, 대박이죠.
어, 딱 넓은데? 다리 꼬기 가능.
<laughs> 꼬기 가능.
네, 괜찮은데?
이게 상당히 높네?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주먹이 한 몇 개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등받이 각도는 좀 어떠세요?
얘 딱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승용차라고 해도 약간 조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조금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기대어져 있어가지고 실제로 저희 부모님이 되게 좋아하세요.
음. 아, 뒷자리 많이 타세요?
네.
근데 생각보다 조금 시트가 좀 짧은 느낌이 있네요.
맞아요.
그래서 다리가 조금 뒤쪽이 좀 붕 뜨는 느낌이 있는데, 자, 뒷좌석 탔을 때도 제가 키가 백칠십오거든요. 근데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갈 만한 머리 공간도 있고, 뒤에 에어컨 벤트도 있고, 유에스비 이 점 일 타입도 두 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는 이렇게 돼 있네요.
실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 차량의 스펙이 어떻게 되죠?
차량의 스펙 LE 등급이요.
가장 깡통 모델이라고 할 수 있고, 차량 금액이 얼마죠?
맞아요. 하이브리드 무슨 지원 막바지를 받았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것까지 해서 이제 총 들어갔던 금액은 사천만 원 정도.
구, 언제 구매하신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달 말에 코로나 플러스 노재팬이 극도로 성행하던 시기였던지라 좋았던 거는 차를 빨리 받았어요.
코로나 시국 아니었나요? 예. 아, 예.
그래서 일주일 만에 나왔어요.
네. 일, 진짜요?
네, 썬팅 다 해가지고.
그 당시 코로나 때문에 차 막 엄청 오래 걸릴 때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도 <laughs> 누구보다 빠르게 받았어요.
현재 키로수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구만 사천이백이십이 킬로, 지금 한 이 년 반 정도 됐는데, 근데 제가 이전에 탔던 차에 비하면 얘는 좀 덜 탄 편이에요.
예. 음. 아, 그래요? 이전에 어떤 차 타셨어요?
네. 이전에 르노 삼성의 클리오라는 해치백 모델을 탔었는데 걔는 이 년 탔는데 십이만 찍었어요.
네. 네.
네.
영업하셨어요?
라는 얘기를 엔진오일 갈 때마다 들-, 죄송한데 혹시 영업, 이 차로 영업 뛰시나요? 막 택시 하세요? 그랬어요. 진짜 먹고 살라고 애썼죠.
어, 아, 열시, 열심히 사신 증거군요. 그 왜 캠리를 사셨어요?
이 년에 십이만, 그 조그만 차가 견디기 어려웠을 거라는 생각을 저도 해요. 근데 배신을 너무 세게 때려 맞아가지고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엔진 펌프에 뭐가 돌아가지고 그 아예 나간 거예요.
왜요? 어.
수리비가 그 차에서 한 사백 얼마가 나온 적이 있었고 칠만, 팔만 정도 타니까 시동을 걸면 그 점검등이 매일 들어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실제로 돈이 그 차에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이천백만 원 주고 샀는데 수리비 전부 다 합하면 거의 천만 원 썼을 거예요.
네. <gasps> 차를 하나 샀어도 됐겠네요?
이 년 타면서. 이 년 타면. 그쵸. 아, 디젤 이거 탈 게 못 되는구나.
어. 그만큼 문제 있을만 해요. 이 년 만에 그 정도 탄 거면.
<laughs> 많이 타긴 했죠.
<laughs>
네, 차를 새로 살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내구성, 잔고장이 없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연비가 좋아야 된다.
네. 야.
그리고 세 번째, 난 아직 초년생이니까 돈을 많이 못 버니까 너무 비싸면 안 된다. 근데 이 세 가지 조건을 부합하는 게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음. 도요타 캠리.
네, 이거랑 혼다 어코드도 살짝 고민을 했었는데 막 카페 가입해서 막 알아보고 했을 때 혼다 어코드보다는 캠리가 나한테는 잘 맞겠구나.
어. 엘이보다 한 등급 위에를 사고 싶다고.
맞아요. 근데 쩐이 없었지.
아.
오백도 얼마나 귀해요. 제가 그 당시 삼 년 전이면 만 이십오 세였어요.
그니까요. 이십오 세 사천만 원짜리 차도 되게 비싼 차예요. 클리오를 그만큼 타셨으면 진짜 열심히 사신 겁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왜 눈물 흘리시나요?
<laughs> 국산차가 깡통이라고 하면 진짜 깡통이잖아요.
<laughs>
근데 기본적으로 일본 차는 그 제일 하위 트림이라고 해도 기본적인 옵션들은 좀 들어가 있는 편이에요.
예, 맞아요.
이 정도는 그래도 <laughs> 갖춰져 있는 상태로 얘가 나온다.
디스플레이도 있고, 이거 보니까 아까 애플 카플레이 되더라고.
아, 돼요, 돼요. 무선이 안 돼요.
무선은 안 돼요. 무선으로.
오백만 원 내면 돼요. 재질도 그, 그 싸구려 우레탄 아니고 좀 더 이제 고급스럽게 바뀌고, 이 시트도 전 직물이거든요.
음. 우레탄이 아니라
근데 클리오도 직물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직물에 익숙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살 때도 그 딜러분이 저한테 가죽으로 바꿔드려요?
네.
했어요.
네.
근데 제가 필요 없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미쳤지.
왜요? 그 무료로 해준다 했어요?
네, 무료로 해준다고 했어요.
왜 안 해? 지금 전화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은 안 해주겠죠, 그 사람도.
그쵸.
네.
아, 참 아쉽네.
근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
이게 직물이 나쁘지 않은데 은근 더워.
음.
꼭 그리고 이게 관리하기 쉽지 않아요. 음료수랑 쏟았을 때 흡수가 바로 되거든요.
아, 그치, 그치. 그래서 저는 이, 삼 개월마다 그 손세차로 실내까지 싹 돌려요.
네. 아, 전부 다 하시는구나.
네. 네. 그래서 좀 그나마 깨끗한 편.
자, 그러면 이 차량에 느-, 타면서 느낀 장점들 한번 얘기해 볼 건데, 제 장점은 그냥 연비 같아요.
근데 연비 지금 별로 안 좋은데요?
아니, 이전에 이십삼, 최신 이십 킬로미터나 진-, 안 좋은 거예요, 이게?
이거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한여름에 이십육까지도 찍어본 적 있고요.
<gasps>
겨울에는 이십삼.
제가 온라인에서 보니까 최대로 많이 나오면 거의 삼십 도 나온대요.
그건 대단한데?
그거는 진짜 대단한 사람.
네, 그건 대단하다.
그게, 그게 불가능한 수치인데 나왔더라고요, 카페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근데 이제 발컨 잘하면 그 정도까지 나와요.
예. 음, 복합 연비가 십팔인데 그거보다 훨씬 잘 나오고.
네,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나오는 건 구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훨씬 잘 나와요.
또 장점 뭐가 있을까요?
고장이 안 나요.
잔고장 없기로 진짜 유명하잖아요.
제가 지금 구만 사천 탔잖아요.
예.
엔진 오일 거의 십만 가까워지면 어쩔 수 없이 누구나 갈아야 되는 소모품 있잖아요.
음.
뭐 미션, 예, 브레이크 패드 이 정도만 갈아주면서 관리하면 되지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돈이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어요.
브레이크 패드나 뭐, 어. 완전 전기차네. 전, 배터리도 보증이 얼마나 돼요, 이거는?
네, 너무 좋아요. 이거 제가 알기로 십 년, 십 년을 받으려면 일 년에 한 번씩 하이브리드 시스템 점검을 받아야 돼요. 그 조건만 달성하면 그 정도까지 보증이 돼요.
음. 네. 승차감. 아, 생각보다 이 도요타가 승차감이 좋다 하더라고요.
아, 어, 나쁘지 않아요, 실제로.
예. 렉서스랑도 같은 플랫폼을 쓰다 보니까 서스펜션이나 요런 게 거의 다 똑같아요.
어, 저는 그 이에스 삼백 에이치 안 타봤지만 그거랑 같이 놓고 비교하시는 분들 보면 서스펜션 똑같고 승차감도 비슷한데 그 이제 고속에서 풍절음은 캠리가 조금 더 난다.
음. 예. 음.
그건 이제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는 해요.
음. 하부소음도 조금 올라오기도 하고.
네, 네.
예. 그리고 중요한 게 높은 안정성. 제가 찾아보니까 아이아이에이치에스와 미국 도로교통안전국 여기서 보니까 굉장히 높은 등급 일 등급을 받았대요.
어, 맞아요. 음. 근데 이거 저도 느끼는 게 전 고속도로 주행을 매일 하거든요.
예. 예.
백십 이상을 밟게 될 때도 있잖아요.
백십?
안정성이 있어요. 네, 내가 이 정도까지 밟았다고 싶을 정도로. 네, 이십만인가 삼십만 탄 캠리를 북미 쪽으로 보내면 국내보다 훨씬 더 높은 금액으로 중고차 값을 받을 수가 있대요.
와. 네. 예. 지금 중고차 가격 보니까 한 삼천만 원 중반 정도.
음, 왜 이렇게 잘 나와?
한 삼만 킬로 탄 거는 삼천삼백만 원 정도?
음, 꽤 나오네?
그럼 미국에서 파는 거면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직거래 하시면 더 비싸게 팔 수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별로 안 팔릴 것 같고.
예. 아, 이게 또 LE 등급은 근데 이천구백만 원 정도 하네요.
음,
예. 가성비 중고로 사도 완전 괜찮겠는데요?
나쁘지 않죠.
이게 이천오백 씨씨잖아요.
네, 맞아요.
세금이, 어, 일 점 육보다 두 배 정도?
일 년에 육십, 육십 얼마 나와요.
그쵸? 육십사만 구천이백 원인가?
네, 맞아요. 그 정도 나와요.
그리고 일 점 육은 이십구만 원 정도 하고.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네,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음.
근데 그 외에 뭐 상세가 되잖아요.
음.
소모품비 안 들어가니까.
렉서스가 이거보다 만 원 정도 더 많이 나와요. 제가 가지고 있는 렉서스.
어, 육십오만 원 정도.
네.
후방 카메라가 은근히 이게 좀 가시성이 떨어진다고. 아까 후방 카메라 제가 해보니까 이게 surround view는 아니더라고요.
아. 나 이거 나쁘지 않던데?
생각보다 화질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일본 차는 이런 거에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차 자체를 잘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그니까 주행 리뷰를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장이 안 나야 돼. 주행해요? 공영주차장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예, 예.
이야,
성남 톨게이트 제가 자주 지나다니는데 그쪽은 이제 아예 안 낼 때도 있어요.
네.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된 차가 도요타잖아요. 코롤라라는 차가 천구백육십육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까지 무려 오천만 대 이상이 판매가 됐고, 미국에서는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중형 세단이 이 캠리거든요.
아, 네. <gasps> 어, 네.
제가 스무 살 땐가 그때 처음으로 미국 여행을 갔었어요.
응. 네.
다 캠리인 거야. 근데 그때 처음 알았잖아. 일본 차가 이렇게 미국에 많구나.
네.
가장 가성비 있으면서 연비도 좋고 유지비도 싸고 내구성도 좋고 안정성 좋고.
음. 이제 싸제도 워낙에 많다 보니까 그 장점도 무시는 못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근데 이게 한때 도요타가 급발진이 있었어요.
아, 한 번 있었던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
예, 급발진이 막 되게 크게 이슈가 됐는데 그게 도요타에서 인정을 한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다 리콜 조치하고 엄청난 마이너스로 갔는데, 근데 오히려 그 이후로 다시 또 인기가 많아졌어요.
그쵸.
아, 우리가 잘못했다, 이걸 개선하겠다고 하면 신뢰가 더 쌓이는 것 같기도 해요.
제조사에서 급발진을 인정한 첫 번째 사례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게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인정하는 게.
네.
급발진 일어났을 때는 대처가 일단은 내가 엑셀을 밟고 있는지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지 한번 봐, 봐야 돼.
네. 맞아. 확인, 확인해야 돼. 네.
내가, 내가 진짜 심하게 밟고 있는 게 엑셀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건 항상 체크하시고, 브레이크를 진짜 세게 밟으면 양발로 밟으래요.
맞아요, 맞아요.
최대한 벽 쪽 긁으면서 이렇게 해야 돼요.
어, 무섭다.
급발진이 진짜 무서운 거예요.
응. 잘 만들어야 돼.
그래서 없, 네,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제대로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요즘 하도 전자장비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급발진에 대한 그런 게 좀 많기도 해요.
응. 맞아요. 저는 그래서 기계를 믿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맞아.
이게 반자율이 어느 정도 되는 차거든요.
네.
근데 저는 안 써요. 저는 크루즈도 안 써요.
음, 도요타가 하이브리드 원조잖아요. 지금 이십오 년 이상의 역사를 갖고 있는데 다른 자동차 제조사 브랜드들이 전기차를 많이 개발했잖아요.
음.
근데 그때 도요타가 아니다, 우리는 계속 하이브리드를 가겠다 라고 해서 아, 도요타 뒤처지겠다 했거든요, 모두가.
음, 맞아요. 음, 근데 아니죠.
근데 지금 도요타가 너무 잘 나오고 있어.
맞아요. 간혹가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현대기아도 하이브리드 괜찮은데 왜 일본 차를 샀냐?
음. 음, 음.
근데 그 사람 일본 차가 싫은 거야.
그렇지.
근데 이 구조 자체가 얘네들만 쓸 수 있는 구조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그 안정성, 그게 저는 좀 더 믿음이 갔고, 제가 처음에 이거 캠리 살 때 프리우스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음. 네.
근데 프리우스가 그 당시에는, 지금은 이런 계기판이랑 똑같이 나오지만 앞에 일렬로 나와 있는 그 계기판 뭔지 아세요?
네.
이 정가운데에 일렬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어색한 거예요.
어. 네.
그래가지고 캠리로 그냥 바로 갔죠.
이 점 오 하이브리드잖아요.
네.
이 점 오 하이브리드랑 일 점 육은요 차이가 커요. 준중형이나 중형에서는 일 점 육도 충분히 하거든요.
네.
충분하거든요.
네.
근데 카니발 일 점 육 이거는 차량 무게에 대비해서 엔진의 힘이 조금 약해서 언덕길 올라갈 때 전기 모터의 힘을 받아도 엔진에 좀 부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 점 오로 넣어주라 이런 말이 진짜 많아요.
음. 아, 그럼 그 카니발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점 오가?
네. 그래서 이번에 팰리세이드가 이 점 오가 나온다는 말이 있어요.
아, 그래요?
하이브리드가. 그거 나오면 좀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이 점 오가 사실은 세금에서 좀 더 비싸긴 하지만 되게 차가 부드럽게 잘 나가요.
어때요? 맞아요. 엄청 부드러워요. 제 괜찮지 않아요?
마력수가 이백밖에 안 돼 잘 나가. 괜찮아요. 그리고 씨브이티 무단 변속기가 들어가는데 이 변속기는 좀 어때요?
아, 사실 변속기는 이것도 오백만 원 내면 다른 거거든요.
아, 여기 밑에 있는 거 이거.
네, 요것도, 요것도 조금 달라지는데 그냥 만족하는 것 같은데?
네.
클리오를 타보다 보면 모든 게 좋다니까요. 그 클리오는 저단에서는 악셀을 밟고 있는데 꿀렁, 꿀렁, 꿀렁 이런 게 있는데 이건 그런 것도 없어요.
음. 네. 어. 진짜.
네,
지금 저속에서 막 고속 갈 때 심지어 알피엠을 다양하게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차량의 꿀렁임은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맞아요.
그냥 부드럽게 항속 주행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스포츠 한번 눌러볼게요.
네, 좋아요.
오,
오, 차이가 확실히 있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고속도로에서 좀 자주 쓰는 편이에요.
네. 어, 잘 나가네요?
네, 잘 나가요. 금방 붙어요, 속도. 그러니까.
브레이크 밟았을 때는 아예 그냥 전기 충전도 되고.
맞아요. 그리고 아이오닉을 한번 렌트해가지고 타본 적이 있거든요.
네.
그때 제가 탔던 아이오닉은 백 아래에서만 하이브리드가 작동되고 백이 넘어가면 그냥 가솔린만 쓰는 그거였어요.
네. 네. 아, 속도가 높여지면.
네. 어, 모든 하이브리드가 다 이런 거면 메리트가 없다 생각했는데 얘는 그 이제 고속에서도 하이브리드 당연히 다 들어가니까 백이십, 백삼십 이때도 전기 쓸 때 있어요.
음. 네. 어.
그게 그러면 여기 이렇게 들어와요.
이브이가?
네, 이브이가 들어오면 전기를 쓰고 있다는 거고 얘가 사라질 때가 있거든요.
네. 네.
그때는 가솔린 엔진의 힘으로 간다.
실시간으로 내가 배터리를 쓰고 있는지 엔진을 쓰고 있는지 바로바로 체크가 가능한 거네요.
맞아요. 그게 또 여, 여기에서도 그림으로 나와요.
야, 근데 지금 팔백구십팔 킬로미터 간다 써있네요.
연비가 지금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렇지 만땅 넣으면 저 천이십까지도 찍어봤어요.
음. 천이십이요?
네, 최근에 기름 넣었을 때 천이십.
만땅 넣으면 얼마나 들어가요, 기름? 몇만 원 들어가요?
칠만 원 안 들어갑니다.
칠만 원이면 거의 제로에서 거의 만땅.
그렇죠. 회사 아닌가요?
진짜 괜찮지.
어, 난 진짜 괜찮다고 생각했어.
이게 그리고 엔진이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에 앳킨슨 사이클 엔진이 들어가 있대요. 그러니까 이에이알 에프엑스이가 들어가 있는데 렉서스에 들어가는, 렉서스는 살짝 코드명이 다르고 거의 세팅 값은 비슷한데 차이점은 확실히 이런 출력이라든지 좀 고급감 요런 게 좀 더 렉서스 엔진이 조금 더 좋긴 한데, 그러니까 렉서스를 좀 더 가성비 있게 경험하고 싶으시면요,
음, 음, 그쵸. 어, 어, 맞아요.
맞아.
캠리로 선택하시면 돼요.
맞아요. 근데 제가 렉서스 그 엔엑스 삼백오십 에이치 그거를 같이 타고 있는데 그거는 엔진이 조금 무거워요.
네. 어,
얘는 지금까지 타이어 그냥 앞뒤로 바꿔주기만 했는데 걔는 한 사만, 오만 정도 타면 전체 교체해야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엔진이 무거워서 이 타이어 주기가 좀 짧아질 수밖에 없다고.
네. 아, 엔진 앞쪽이 많이 무거워서 무게도 한 차량에 천육백, 천육백 킬로그램 정도?
예, 예.
그 정도 되다 보니까 이렇게 언덕길 올라갔을 때도 전혀 부족함 없죠.
없어요.
어. <laughs> 진짜 없는 거야, 이건.
예, 진짜 없어요. 한 번 더 와, 씨, 왜 이렇게 딸리냐? 그거는 진짜 그 기름 많이 떨어졌을 때.
네. 아, 네.
그럴 때만 조금 느끼고 이렇게 기름 빵빵하게 먹어놓으면 전혀 부족함 없어요.
되게 정숙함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승차감이 어, 너무 좋다.
괜찮죠?
부드러워요. 정말.
괜찮지 않아요, 정말?
네. 바닥에 있는 이런 요철들을 잘 걸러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앞에는 맥퍼슨이 들어가고 뒤에는 더블 wishbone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서스펜션도 좋고, 이게 댐퍼랑 스프링 구조가 세팅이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사천만 원대 이 정도 승차감이면 상당한데요.
혜자예요.
진짜 혜자다. 이게 그리고 티엔지에이라는 플랫폼을 쓰고 있거든요. 이게 저중심 설계로 코너링이나 핸들링이 되게 좋다 하고요.
음,
고강판으로 설계가 돼 있어가지고 차체 강성도 좋고, 그 승객도 보호해줄 수 있는 그런 안전 시스템 잘 돼 있고, 그 경량화가 돼 있어서 연비까지 좋고, 그 혼다 어코드랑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데 이 열이 조금 더 넓대요.
인정, 인정. 어, 인정, 인정. 어, 좋아요, 좋아요. 마, 맞아, 맞아, 맞아요. 어, 어, 맞아요. 어, 맞아요.
그리고 조금 더 그 운동 성능이 조금 더 좋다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타고 싶으면 캠리고, 운전하는 맛을 좀 느끼고 싶다 하면 어코드 사라.
어. 어.
패밀리카처럼 애들을 태울 거다 싶으면 어코드 추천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오히려 근데 잔고장은 캠리가 덜하대요.
아, 고장이 안 나야 돼.
예. 자, 이제 고속도로에 진입을 했고요. 스포츠 모드로 두고 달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 고속 안정성이 되게 좋다.
맞아요.
달리니까 더 좋네요.
그죠? 오히려 좀 괜찮지 않아요?
예. 쫙 깔려가는 느낌이 있네.
음.
오, 날렵하네요. 코너링도 되게 지금 가파르거든요. 오.
이런 거는 예, 어쩔 수 없고.
어, 이런 거는 좀 큰 bumping들은 좀 쿠션이 좀 있네요. 근데 은근히 되게 좀 단단하게 느껴지면서 부드럽다, 차가.
맞아요. 그 동시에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마냥 스무스하다라고 느껴지진 않거든요. 근데 맞아요.
그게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고속 주행일 때는 확실히 하부의 노면 소음은 좀 올라오는 편이긴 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이런 게 좀 렉서스랑은 좀 차이가 있다.
차이점. 음, 사야겠는데?
괜찮지 않아요?
진짜 좋아요.
저는 이거 진짜 추천한다니까요. 근데 다들 아저씨 차라 그래.
그 이미지가 사실 이 외관 디자인이 이 일본 차의 느낌이 좀 있어요.
<laughs> 네,
딱 뭔가 여기만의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
맞아요. 맞, 사무라이 느낌.
<laughs>
이게 지금 한 백이십 정도 밟았을 때 느낌이거든요.
오, 안정성 있네요.
네, 괜찮습니다.
오, 튀어나오는 거는 충격이 좀 올라오긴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쿵쾅! 네, 이렇게 스프링이 제가 볼때 좀 얇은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이게 그런 거를 많이 걸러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도요타 이 점 오 하이브리드는 진짜 물건이네요. 이래서 미국 사람들이 왜 그렇게 사는 줄 알겠구나.
그러니까요. 가격도 적당해.
네.
주행도 무난해.
어.
고장 안 나.
맞나?
오래 탈 수 있어. 중고로 팔기 괜찮아. 외적인 거 신경 안 쓰면. 그런 거 기대하면 솔직히 많이 실망할 것 같기는 한데. 네.
차에 대한 본질, 내구성, 드라이빙 성능 이런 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도요타 캠리 사시면 돼요.
그렇지. 맞아요. 맞습니다.
저기 또 지나가네요, 캠리.
어, 저기 있네. 제가 XSE 눈물 흘리고 있는 애.
제가 좀, 아, 저게 좀 더 비싸 보이긴 하네요.
네, 달라요.
<laughs> 다르네.
네, 달라요. 쟤는 이제 안에 들어가면 그 달라요.
네. 잔고장 없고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 사셔도 됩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애국하면 되죠. 저 애국가 한번 틀을까요? 사운드 들을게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길이 보존하세.
좋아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이 정도, 이 정도.
어, 사운드가 막 그렇게 뛰어나진 않네요. 네.
파나소닉이 기본적으로 LE trim에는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오백만 원 더 내면 그 엑스엘이랑 XSE 걔네들이 제이비엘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네. 아, 제이비엘.
그래서 제이비엘은 좀 나아요. 근데 얘는 그냥 기본 파나소닉이야.
어,
그래서 여기 써있지도 않아요. 윗등급 가면 여기 제이비엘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네. <laughs> 오오오, 좋아. 느껴지는 이 엔진 부드러움이 있네.
네.
엔진이 켜질 때 그 느낌이 덜컹거림이 없어서 되게 좋다.
그죠?
네.
그 걸리는 느낌이 없어요. 얘네가 되게 유기적으로 계속 돌아가다 보니까.
네. 잠깐 스포츠 모드 살짝만 느낌만.
네, 해보세요.
오, 오, 순간적으로 이렇게 같이 전기랑 엔진이랑 못해서 아주 좋습니다.
맞아요. 사, 살, 살만하다?
살만하다.
살만하다.
엑스엘이로 중고차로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거 사세요. 지금 와서 캠리를 사라고 한다면 무조건. <laughs>
오백만 원 이상 사서.
이제 곧 있으면 이십오 년식 나와요.
네. 아, 맞아. 아, 하, 나왔더라고요, 벌써.
페이스리프트 된 거. 네, 근데 아직 우리나라엔 없을 거예요.
캠리. 맞아요.
네, 우리나라엔 없고.
출시를 곧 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가격이 각 트림별로 이백만 원씩 다운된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어, 좋네요.
우리나라에 정식 출시가 전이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은 저는 아직 모르지만 그런 썰을 들었어요.
네. 음. 지금 또 좋은 게 또 느껴진 게 뭔지 아세요? 음. 에이필러 여기 시선이 좋아.
예, 오! 맞아, 맞아요.
여기, 여기 원래 이렇게 있잖아요, 뭐가.
시원해요. 그거 없어서.
여기가 없으니까 사각지대가 없어서 좋고 사이드미러도 아래쪽에 달려 있어서 시야가 좋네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이드 미러가 여, 여기에 달린 게 아니고 문짝에 달렸어요.
네.
옆에 달린 게 아니고.
그니까.
그래서 훨씬 그 시야가 잘 보이고.
네. 주행보조 장치 이런 거 아예 안 쓰시죠, 그냥?
지금 한번 손 놔보세요. 그러면은 이 차선 그 삥 그거 있어요.
돼요? 오, 되긴 되네요.
네, 이거 돼요.
<laughs> 오, 되네, 되네.
요 정도 되, 되고 나머지는 저는 하위 트림이라서 없는 걸로 알고는 있거든요.
어, 어, 이 확실히 일본 차량에 느껴지는 게 사운드가 전자장비 소리 있잖아요. 띠, 띠.
어, 어.
이게 뭔가 좀 여기에 느낌이 있어.
<laughs>
이 나라의 특징이 있어. 네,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이 차는 그러면 좀 어떤 분들에게 추천해 주면 좋을까요?
잔고장으로 스트레스 받기 싫고 영업으로 여기저기 많이 뛴다. 연비가 좋으니까.
소모품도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죠, 그죠.
예, 별 열 개 중에 몇 점이세요, 이 차량은?
저한테는 십 점이죠.
십 점이요?
응.
야, 이런 적 처음이에요.
아, 진짜?
이거 진짜 만족도가 높은 거다.
어, 저한테는 십 점이에요. 이만한 차 없어요, 저한테.
적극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쳐보겠고요. 자, 여러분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좀 눌러주세요.
제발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우리 수희님은 렉서스 차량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나중에 뵙겠습니다.